우리를 달콤하게 빚어주시고 구워주신 마녀시여.
페스츄리맛 쿠키, 취침 시간인데 기도실에 있군요.
어, 스승님, 제가 아침에 빼먹은 기도를 마저 하느라.
이 시간까지 기도하는 그대를 어찌 혼내겠습니까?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 하고 있었죠?
밀가루서 십칠 장 구 절. 포크가 날카로울수록 식탁은 평화로울지니 성스러운 포크를 주는 자로서 어떻게 한가로이 잠을 이루겠습니까? 무기를 다듬으며 정신을 통일하고 있었답니다.
<laughs> 일과가 다 끝난 시간에도 이렇게 성실하다니. 그대의 영혼은 마가린 한 점 없는 순수한 버터로 이루어져 있군요.
감당할 수 없는 칭찬입니다.
그렇지. 나는 오늘 무척 슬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신들의 연회장으로 알려진 성역에 케이크 괴물들이 둥지를 틀었다는.
설마 기적의 케이크 타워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신의 베이킹에 행해졌던 성지를요?
나도 믿고 싶지 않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것들은 어찌 이리도 쉽게 상해버리는지. 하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신성이 조롱당한 것이나 마찬가지.
교단이 나설 차례군요. 믿음이 강하고 입이 무거운 신도를 골라 맡겨주십시오.
그대야말로 적격입니다. 페스츄리맛 쿠키. 비밀리에 케이크 타워로 출발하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주기 바랍니다.